안녕하세요, SilverPeak입니다. 지금 좀 유의 깊게 봐야 되는 게 금리도 그렇지만 이 힌덴부르크 오멘 시그널 어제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게 결국에 이 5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은 뭐 하루 52주 고점과 저점을 찍은 종목 수가 당일 거래 종목의 2.1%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어렵게 나와 있어요. 이 5가지 조건이. 근데 이 5가지 조건을 요약해드리면은 뭐라고 말할 수가 있냐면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거고, 그 변동성이 심한데 올라가는 주식과 내려가는 주식의 괴리가 심하다는 거거든요. 이 5가지 조건을 충족한다는 게. 그러면은 일단은 내부적으로 조금씩 크랙이 가고 있다라는 말로도 표현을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힌덴부르크 오멘 시그널이라는 것 자체가 10월 29일 날 on이 되었고, 근데 이게 어제 11월 1일 날 거래에서도 충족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연속으로 두 번이 터진 건데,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2018년도에 연속으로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연속으로 많이 나왔을 때가 2019년, 그리고 2020년 초, 이때 연속으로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이때 연속으로 많이 나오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 이 빨간색 막대기 보시면 이때가 연속으로 많이 나왔을 때거든요. 이때도 연속으로 많이 나오고 하락이 있었고, 이때도 연속으로 많이 나오고 하락이 있었고, 그리고 시그널 조건을 충족했을 때 이때도 두 번이 나왔는데 두 번 나오고 나서 하락을 했고, 여기서도 나오고 나서 하락을 했고, 여기서도 단기 하락을 했었다. 근데 이게 지금 한 번 떴고 11월 1일 기준으로 한 번 더 떴다. 그래서 이 표를 보면은 이게 뜨고 나서 1주, 2주 정도까지는 괜찮거든요. 확률이 거의 오를 확률, 내릴 확률 반반인데, 자, 근데 이거를 한 달 이후부터 세 달 이후까지 1에서 3개월간 데이터를 쪼개서 보면은 대부분 다 하락이었고 80%, 90% 이상 이 시그널이 터지면 하락을 해왔는데, 그 지금 연속으로 두 번 터졌으니까 앞으로 당장 1, 2주 정도는 괜찮을지라도 제가 한 달에서 세 달 뒤에는 조금 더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11월 말 이때부터는 좀 조정이 들어올 수가 있다. 그게 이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 게 이 시그널이 터지고 결국에 1년 뒤에는 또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나왔다는 점. 자, 그래서 시그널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는 간과할 수가 없고, 왜냐하면 신뢰도가 좀 높은 지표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 지표가 떴을 때 이게 뭐 1년짜리, 2년짜리 하락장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1년 후에는 그래도 많은 회복을 했다. 그래서 하락장이 오면은 주워나가야 될 기회지 하락이 온다라고 해서 주식시장을 영영 떠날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거랑 더해서 VIX 살펴볼 건데, VIX가 최근에 계속 양봉을 띄웠어요. 증시는 하락을 하지 않았는데 VIX는 계속 양봉을 띄우고 있고, 이 친구가 다시 상승 반전을 할 때 보통 여기 14.5, 뭐 14.2 이런 14 부분까지 치고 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중간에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VIX 측면에서도 지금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이고 변동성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얘가 다시 이렇게 18 위로 이렇게 안착되는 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QQQ로 봤을 때 여기 갭, 여기 갭 메꾸러 가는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지금 이브닝 스타가 떴는데 이게 reject이 되는 라인이 여기 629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봉 마감이 629.07에서 됐어요. 되게 애매하게 딱 걸쳐서 됐기 때문에 이게 다음 주에 명확하게 상승할 거다 하락할 거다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근데 이제 월봉 단위에서 보면은 이제 월봉 갱신이 됐잖아요. 이거를 월봉으로 보면은 지금 볼륨이 꽤나 큰, 볼륨 꽤나 크죠. 볼륨 꽤나 크고 이 부피가 굉장히 묵직하게 나온 양봉이 떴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봉이 나온 경우에는 우리가 11월 달, 얘도 결국에 11월 30일 날 봉 마감을 할 거잖아요. 자, 이때 11월에 마감하기 전에 보통 한 번은 고점 갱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11월 달에 이런 식으로 양봉이 안 나오더라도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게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저는 11월 달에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게 양봉이 나올지 음봉이 나올지는 모르겠다. 근데 시그널 나온 거 보면은 저는 11월 말경에 떨어져서 이게 음봉 전환하고 좀 조정이 들어오지 않을지 11월 말부터 해서 대략 한두 달 정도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약간 이때랑 비슷한 거죠. 이때도 꽉 찬 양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 달에 음봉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음봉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있었다. 그게 지금 좀 재현이 되지 않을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증시 시황 view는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개별 주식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11월 달 이때 가장 잘 나갈 것 같은 주식은 저는 테슬라라고 보고 있고, 이게 주봉 마감이 최근에 되게 잘 됐었잖아요. 최근에 되게 잘 됐었던 게, 여기 매물대를 계속 몸통에서 마감시켜주면서 소화를 이렇게 매물대 소화를 해주고 있었고, 그리고 이번 달 월봉 마감 포함해서 주봉 마감도 역시나 모든 고점 중에서 가장 높은 종가 캔들을 형성을 했다. 자, 이거는 굉장히 bullish signal이라고 보고 있고, 이거를 달봉에서 봐도 여태까지 모든 매물대 종가보다 가장 높은 종가를 형성하면서 bullish한 모습을 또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에 테슬라가 이 채널 이거 맞으러 간다라고 보고 있고, 가격대는 대략 510 정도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가면은 520 여기까지 갈 것 같고, 그리고 증시만 그렇게 크게 하락하지 않으면은 500은 기정사실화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뭐 일봉에서 봤을 때 그리고 4시간봉에서 봤을 때, 자, 뭐가 됐든 이게 이렇게 보든 아니면은 뭐 작게 이런 식으로 보든 뭐가 됐든 헤드앤숄더가 지금 중첩이 돼 있고 계속 bullish zone에서 와리가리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절대 bearish하게 볼 수가 없다. bearish하게 볼 거면은 이런데 424 이런 라인 밑으로 뚫고 내려가야 되는데 아직 그런 움직임도 안 나왔고, 그리고 중요한 게 1시그마 상단에서 결국 마감을 했거든요.
이렇게 1시그마 상단에서 마감을 하는 경우에는 보통 그 다음 주까지 더 갈 수 있다. 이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다음 주 1시그마 상단은 대략 480 정도 부근이 됩니다. 그리고 하단은 430인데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 크게 보면은 424가 역헤드앤숄더 넥이었고 작게 보면은 430이 넥이었는데 1시그마 하단 밑에 있잖아요, 이런 라인들이. 그러면은 모멘텀적으로는 얘는 이미 상방으로 옵션적으로 좀 정해졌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감마 exposure 살펴보면 여기 레벨이 450, 근데 우리 450 넘겨서 마감을 했고, 그래서 여기에 강한 지지가 생겼다. 그리고 이 위에 460, 그리고 이 위에 500이거든요. 그래서 460에도 저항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걸로 보이고, 450을 넘겼기 때문에 옵션적으로는 그럼 다음 저항이 저는 500이다 라고 보고 있고, 500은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내에 좀 찍어줄 거다라고 보고 있고, 11월 6일 날 주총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도 빠르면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456인데 여기서 10%만 사실 올려도 이거 500이거든요. 근데 이제 테슬라가 이런 호재가 있을 때 10% 한 주에 올리는 거 사실 일도 아니기 때문에 진짜 빨리 가면 다음 주에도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아무튼 간에 테슬라는 bullish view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을 좀 살펴볼 건데, 이더리움이 중요한 게 월봉 마감이 좀 중요했거든요. 자, 근데 일단 보시면은 자, 여기서 지지가 나와서 여기까지 올리고 다시 뺐을 때 그 0.5 구간 그게 3822였단 말이에요. 자, 근데 월봉 마감을 보면은 3822 위에서 되기는 했거든요. 여기 위에서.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은 조금은 괜찮아요. 단기적으로 보면 조금은 괜찮은데, 근데 이게 결국에 달봉을 보는 이유가 우리가 장기 추세를 보려고 보는 거잖아요. 자, 근데 달봉에서 보면은 제가 항상 캔들을 볼 때 캔들의 중간 부분을 강조하잖아요. 자, 이렇게 찍어보면은 제가 4100을 넘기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걸 잠깐 지우면 4100 구간이 이 캔들 전체의 절반 라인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중요 매물대 가격이기도 했어요, 4100이. 그래서 제가 항상 4100 넘기면은 좋게 봐야 되는 거고 4100 밑에 있으면은 변곡자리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 이유에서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 일단 4100은 못 넘겨서 마감이 됐고, 결국에 얘는 618 구간이랑 786 구간 사이에 있는데, 달봉상에서 봤을 때 많이 올리면은 3946 여기 테스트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만약에 reject이 되면은 3726 여기를 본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걸 다시 지우고 볼게요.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 피보나치 있잖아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파락 끝난 거 확장으로 그었을 때 1대1 구간까지 많이 빼면은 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은 3347이다, 그 다음 가격이. 그래서 요약을 조금 해드리면은 3822, 여기서 된 거는 단기적으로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계속 이 레인지에서 놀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근데 얘가 결국에 월봉상에서 보면은 상승의 힘보다 하락의 힘이 더 강해요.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3822에서 반등이 나왔으니까 이게 4100 위에 상승하는 그림이다. 이것보다는 얘가 위에 올라가면은 여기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이 더 확률상 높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마인 이거 제가 지금 20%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절반 정도는 일단 매도를 좀 할 것 같고, 그리고 이더리움은 안 가지고 계세요 라고 되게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크게 하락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자체에서 많이 주식을 빼버리면은 청산빔이 나오면은 롱 받아줘야 될 때 받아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한동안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것 때문에 이더리움보다 비트마인 차트가 조금 더 괜찮아 보여서 이더리움보다 비트마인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간에 이더리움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없고 비트마인만 좀 가지고 있는데, 비트마인은 월요일 날 장 열리면 10% 정도는 더 팔아서 비중 축소를 좀 할 예정이고, 얘가 4100 위로 올라오거나 이럴 때 다시 좀 확실한 자리에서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더리움이 요즘에 되게 저도 뭐 다른 분들 어떻게 분석하나 이런 것도 좀 가끔 보고 하거든요. 근데 되게 누구는 이제부터 crypto 불장 시작이다, 이제 이더리움 저점 찍었고 앞으로 달려갈 일만 남았다, 이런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또 그 반대편에 이더리움 이제 시즌 종료다, 이제 얘 다시 태초말 간다, 3000 초반대 뭐 2000대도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게 극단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나 한따까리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지금 crypto 시장이. 근데 지금 crypto 시장은 매크로 기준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매크로적으로 봤을 때 저는 금에서 터져나온 자산이 crypto로 안 갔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이게 M7으로 좀 가는 것 같고, 그리고 12월달 금리 인하 이거 확률이 지금 어느 정도 있다라고 계속 시장은 보고 있는데, 근데 이거 보시면은 12월 10일 날 금리 인하 확률이 대략 60% 정도 조금 더 높고, 동결 확률이 40% 정도, 그래서 지금 6대4 정도 확률인데 이거를 지금 crypto 시장에서 전혀 반영을 안 하고 있거든요. 금리 인하 할 거다라는 것에 대한. 근데 이 반영 안 하는 것 자체가 조금 프라이스 액션 상으로 좀 쎄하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유동성이 풀리는 거는 맞는데 이게 crypto 시장까지 들어가려고 하는 데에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금에서 터져나온 자산이 crypto로 안 가고 있고 M7으로 가는 점, 이런 점을 봤을 때 crypto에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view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은 주봉, 그리고 매물대 상에서 봤을 때 이 친구는 단기적으로 오를 수는 있다. 단기 상승은 가능한데 근데 오르더라도 4100 이런 자리에서 맞고 눌릴 확률이 크고, 그리고 월봉에서 봤을 때 얘는 좀 큰 트렌드로 보면은 하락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다. 그래서 추세는 조금 이제 하락으로 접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이 빼면은 3347 여기까지 뺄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제가 보고 있는 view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crypto 관련해서 옵션들 되게 bullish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게 조금 단기 상승 먹으려는 수요로 보이고, 이게 뭔가 좀 장기적으로 잘 나갈 것 같아서 crypto 관련 옵션을 산다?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더리움 말씀드리면 그렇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타 말씀드리고 이제 남은 개별 주식들은 월요일 날 말씀드릴 것 같은데, 이 메타 같은 경우에 제가 이거 200일선 지금 넘기네 마네 하고 있는데 이거 못 넘기면은 이 박스 여기 내에서 놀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까지 드렸고, 저는 여기서 놀 줄 알았어요. 솔직히 이거를 이 653을 깰 줄을 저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이 옵션상에서 마켓 메이커들이 엄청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돼? 이거는 되게 낮은 확률에서 이렇게 나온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월요일날 장 열리면은 일부 매도할 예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메타 하면서 진짜 느낀 게, 제가 원래 이게 어닝 날에 워낙 변동성이 크고 홀짝 확률이 크다 보니까 주식을 잘 안 들고 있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메타 어닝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하고 그냥 들고 있었던 게 좀 저의 패배 요인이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어닝 날에는 그냥 포지션 정리하고 가만히 있자, 이 깨달음을 얻는 계기가 되었다. 금융치료가 좀 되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긍정적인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 RSI 보면은 지금 엄청 저점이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보면은 이거 일봉상이고, 이거 창을 확대해야겠다. 네, 일봉상에서 보면은 RSI가 이렇게 30 밑으로 내려왔을 때가 지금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뭐 이 정도거든요. 근데 그때가 여기, 그리고 30 근처였을 때 여기, 그리고 여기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고. 그래서 이게 일봉상에서 RSI로 보면은 지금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을 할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도를 뭔가 전부 다 하지는 않을 것 같고 한다면 30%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기 반등이 나오면은 좀 더 매도를 할 것 같아요. 이 메타 같은 경우도 11월 말경에 하락하는 거를 좀 이제 슬슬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락하기 전에 M7들이 피날레를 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피날레를 하는 종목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일단 엔비디아, 이거랑 테슬라, 그리고 아마존, 애플 이쪽에서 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팔란티어까지, 팔란티어도 제가 한 180쯤 때 언급드린 것 같은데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11월 달 마지막까지 좀 잘 올라서 피날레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수가 조금 조정이 들어올지 않을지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저는 월요일 날 다시 개별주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